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이게 또 자르다가 보니까 또 촬영을 또 안 해가지고 깜빡깜빡합니다. 오늘은 그 제가 이번에 닭이 우리 그 원래 저 위에 있었는데, 그 길 옆에 있었는데, 그 옆집에 뒷집에 닭털하고 막 이런 게 냄새하고 이 바람 불면 많이 날아간다고 해가지고 등 밑으로, 길 밑으로 이제 닭장을 지금 삼 일 전부터 지금 옮기기 시작해 가지고, 닭장은 어제 옮기고 바닥에 이제 시멘까지 다 했는데, 이제 기존 있던 그 계란 넣는 그 산란장이 좀 허접해 가지고, 그게 <clears throat> 제가 다른 유튜브도 보고 뭐 이런저런 하다 보니까 요게 그나마 가장 그 저거 할 것 같아 가지고, 요, 요 주름관 파이프 요 사백짜리를 어제 사만 원을 주고 사 미터짜리를 하나 사가 왔습니다. 와가지고 요 이제 이제 구멍을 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대충 제가 감 잡아서 지금 작업하다 지금 한 개 남겨놓고 내가 촬영을 깜빡해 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거 하나만 더 따고요. 이거 보면은 자, 하나, 위에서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칸. 그러고 한 뼘 정도 남자 뼘으로 그냥 요 정도로 해가지고 요 열 칸을 띄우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각 열 칸씩 띄우고 요렇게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여섯 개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옆에 요, 요 마개를 지금 합판을 잘라 가지고 그 철사로 요렇게 여기 구멍을 내 가지고 저는 이제 음 합판을 사각으로 해서 하든지 아니면 뭐 동그랗게 대충 따든지 그냥 요렇게 해가지고, 자, 요 안에 자, 톱밥이나 왕개나 음, 갖다 놓고 닭장에 자리 잡으면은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자, 이제 이 닭 호텔에다가 이 시골집 이 자연인 그 닭장 치고는 이거 완전 호텔입니다. 이게 음, 일반 닭장이라 하기에는 좀 진짜 호화스럽죠. 뭐 햇대를 요렇게 원래 이제 한 개 한 개 따로 있던 거를 지금 이제 저쪽 위에서 지금 이 밑으로 내려왔어요. 계란 넣는 산란장으로 있던 거를 지금 철거를 하고 요걸 만들면서 양쪽에 두 개는 원래대로 그대로 넣고 중간에 거는 한쪽 면을 더 따내가 이렇게 이렇게 보조로 구워 놨습니다. 이렇게 뭐 사람 제가 이게 한 팔십 한 육 킬로그램 팔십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제가 올라서도 끄떡 없습니다. 예, 얘들이 아직까지는 낯설어서 그런지 집도 낯설고 집도 저 위에 있던 길로 내려와가 막 자꾸 저 위에 이제 먹, 먹을 것들이 찌꺼기들이 아직 남아있어서 자꾸 올라가는데 이제 얘를 적응을 시켜야죠. 자, 여기는 어. 자, 얘들이 먹고 놀기에는 정말 좋은 데죠. 이놈들이. 이게 원래 백 마리 이상 됐었는데 이 주말 많이 없어지고 지금은 한 오십 마리도 안 돼요. 그래서 계란도 지금 아직 뭐 하루에 스무 개도 못 놨는데 뭐 요렇게 뚝 넘어가면 얘들이 저 그물 사이에도 저 넘어가 가지고 물 먹고 들어오고 뭐 물도 별도로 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요렇게 뚝 넘어가지고 쟤들이 요, 저 또랑으로 해가지고 뚝 넘어가지고 댕기고. 자, 요렇게 이제 지금 여기 이제 요 논에 가서 저 뭐 저, 저 풀 있는 거 얘들이 뜯어먹고 오고 그렇게 하네요, 이제. 음. 자, 이제 이 정도면은 지금 우선 아쉬운다나 지금 또 저기 산에 또 배추, 김장 배추 지금 가서 뽑으러 가야 돼요. 뽑아야, 뽑아야 될지 가서 이제 숫자 한번 확인해 보고, 지금 이제 다 호텔은 요렇게 여기 내가 이제 이 요, 요놈들이 여기다 들어가서 다 계란을 탁 놨는 걸 촬영하면 참 좋은데 아직까지 안 들어가네요. 음. 자, 오늘 여기까지 촬영할게요.